영양 밸런스 끝판왕. 비빔밥은 밥, 고기, 달걀, 그리고 온갖 채소가 한 그릇에 꽉 차있지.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심지어 불포화지방까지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서 그야말로 밸런스의 신이야. 다이어트 중이라서 영양이 걱정된다면 비빔밥 한 그릇으로 한 방에 해결 가능. 이게 바로 한식의 매력이지. 섬유질 폭탄. 비빔밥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시금치, 고사리, 콩나물, 상추 같은 채소들이야. 섬유질이 가득 들어 있어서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배변 활동을 시원하게 만들어줘. 변비 때문에 고민이라면 비빔밥을 먹고 쾌변의 신으로 거듭니다. 자. 포만감 대장. 적당한 밥과 함께 든든한 고기, 아삭한 채소들이 조화를 이루다 보니 한 그릇 먹으면 배가 꽉 차고 오래도록 든든해. 칼로리는 생각보다 낮지만 포만감은 최고라서 과식도 막아주지. 다이어터들의 숨은 최애 메뉴라니. 믿어도 돼. 면역력과 기운 up. 비빔밥의 핵심 재료들에는 면역력에 좋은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어. 고기와 달걀의 단백질, 채소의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합심해서 피로를 덜어주고 감기 같은 잔병치레를 줄여주지. 몸이 지치고 힘 빠질 때는 매콤한 고추장 비빔밥 한 숟갈이면 에너지가 확 돌아와. 마음까지 힐링. 비빔밥은 그냥 맛만 좋은 게 아니라 눈까지 즐겁게 해. 알록달록한 채소들이 한데 모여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돼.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한 입 먹으면 행복감이 스르르 올라와. 이래서 사람들이 비빔밥 앞에서 웃는 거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매력. 뜨끈한 돌솥에 누른 밥과 함께 먹어도 좋고 비건 스타일로도 만들 수 있어서 누구에게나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어. 그날의 기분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변신이 가능하니 질릴 틈도 없지. 비빔밥은 그야말로 한국이 낳은 슈퍼푸드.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눈과 마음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메뉴니까 오늘 점심 고민된다면 주저 말고 비빔밥으로 가자. 밥도둑이라는 말 여기에도 어울린다니까.